남이 나보고 화낸다고 지적을 해도 인정이 안 된다. 단지 목소리를 크게 했을 뿐 화를 내지 않았다고 한다. 남이 지적을 해줘도 자신은 화난 것을 모른다. 수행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자기가 화가 난 것을 알게 되면 비로소 자신이 화가 많은 사람임을 알게 된다. 이것은 타인의 지적이 아닌 자각은 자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온다. 지적은 삶에 변화가 없다. 자각이 일어나면 금방 변화가 없더라도 조금씩 변화가 일어난다. 법문을 듣고 바로 자각하면 삶이 바뀐다. 자기 삶에 변화가 생긴다. 깨달음에 들어가면 번뇌가 사라진다. 깨달음의 충격 강도에 따라 번뇌가 사라지는 크기가 다르다. 논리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자각이 되면 왜 미워하는지 계속 탐구하다가 보면 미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미움이 없어진다. 괴로움은 내가 어떤 것에 생각하고 집착함으로 생기는 것을 경험으로 알게 된다.